응급상황이야, 응급상황. 어떻게 나 신데렐라 됐어. 이거 가방 이거 안 넣었어. 어떡하지? 가방은 이미 내려갔는데 구두만 남았어. 어떡하면 좋아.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얘들아 안녕. 지금 나는 니스로 가고 있어. 니스. 니스 가기 위해서 또 핑크를 좀 입어봤네. 짜란. 근데 가는 길에 예쁜 동네가 보여서 와. 와. 동네 너무 예쁘다. 지금 파스타 먹으러 가요. 파스타. 아, 얘들아 나 누들이 너무 오랜만이잖아. 누들누들 오랜만. 이 누들은 오늘은 약간 수제인가 봐. 왜냐면 약간 칼국수처럼 <laughs> 생겼대. 지금 파스타 먹을 거야. 끙끙 끙끙. 내 정원이 아닌데 잘. 안녕 얘들아. Good morning이야. 여기는 프랑스 포도밭이야. 아름다운 라코스테 호텔에서 아침을 먹고 있어.
라코스테 호텔에 와서 조식을 먹으면 악어 고기가 나온다고 착각하지 마. 여기는 그냥 이름이 그래. 그리고 여기서 뭔가 먹을 때 라코스테 티를 챙겨오도록 해. 센스 있게. 나 깜빡했다. <laughs> 라코스테 티를 챙겨오도록 해. 디라디라라 디라다리. 얘들아 지금 막 병정 교대식이 있었어. 봤지? 근데 인파가 지금 많이 몰려 있어가지고 아직도 하고 있는 데가 봐볼까? 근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지금. 근데 내가 키가 좀 작으니까 좀 답답해서 나왔어. 어제 몸이 안 좋았었는데 이렇게 힘차고 당찬 음악을 들으니까 갑자기 에너지가 막 솟구치네. 나 이제 안 아픈 것 같아. 음악이 역시 낫게 한다니까 사람을. 와, 대박이다. 와, 진짜 신기하다. 퇴근. 저분들 퇴근하시는 거지. 와, 질퇴다, 질퇴. 질퇴. 질퇴하는 순간. 질퇴예요. 아, 퇴근 잘하세요. 아, 이제 저희가 지금 모나코에 오자마자 병정실 본 거고, 아, 배고파, 배고파. 오늘 메뉴 뭐죠? 건축가님한테 물어봐. 예?
닭 요리.
닭이요? 닭 요리? 아, 닭 요리래요. 밥 먹고 올게, 얘들아.
너 이뻐.
안녕.
너 이뻐.
아, 나 예뻐? 나 예뻐. Hello. Hello. 너 예뻐? 너 예뻐. 어? 뭐라고요? 뭐라고요? 나 예뻐? 나 예뻐 해줬어. 나 예뻐 해줬어요. 와. 와, you. You can speak Korean. Little bit. Oh yeah. 얘들아, 여기는 모나코에 있는 예쁜 공원이야. Follow, follow, follow. 여기 봐봐. 분수가 있지? 예쁜 분수도 있고, 예쁜 나무도 있고, 좋은 것 같아. 여기 꽃들도 있고. 이라라라따. 유럽에는 예쁜 정원들이 많단 말이야. 예쁜 정원을 많이 보는 거야. 벌들, 벌들. 너무 예뻐. 이렇게 아름다운 꽃이 주렁주렁 열렸어. 열매처럼. 힐링이다, 힐링 진짜. 오, 얘들아 여기 봐봐. 이거 뭐야? 너무 예쁘다. 리라리라리라. 오, 리라리라따. 오, 리라리라따. 오, 리라리라따. 리라리라리라.
여기지. 어때? 아, 귀여워. What's your name?
Vinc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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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ncent, nice to meet you. I have one daughter.
You have a daughter? What's her name?
Yeah. Ah, Lua.
Lua.
Yeah, Lua, Lua.
Lua.
Yeah, I'm now vacation now, so I'm going to Hi. 어, 귀여워. 너무 보니까 빈센트래요, 이름이. 빈센트 보니까 루아가 너무 생각이 나서. Yes. Bye, Vincent.
So enjoy your stay. Have fun.
Yes, thank you.
Bye bye.
아, 진짜 애기들만 보면 루아 생각이 너무 많이 나. 루아야, 다음에 꼭 같이 오자, 알았지? 자, 오늘 우리가 묵을 호텔이 어디라고요? Zoom in, zoom in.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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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어디요? 와, oh my God! 저렇게 높은데? 아, 대박이다. 얘들아, 오늘은 모나코야. 아, 모나코에 왔으니까 너희들에게 내가 느낀 느낌을 전하고 싶어. 약간 공주처럼 해볼까? 모나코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절벽 위의 호텔이야. 이리 와보래. 이리 와보래, 와보래. 너희를 위해 준비했어. 절벽 위. 이 꼭대기 느낌 어때, 얘들아? 모나코에 수많은 호텔이 있었어. 하지만 난 이 호텔을 선택했지. 왜냐면 절벽 위에 지어진 너무너무 멋진 호텔이니까. 나랑 너무 어울리지 않니? 나랑 너무 어울려. 얘들아, 바다를 바다들여! 우! 아, 비상이다. 모나코도 비상이야. 내가 왔다고 난리네, 난리야. 좋았어. 이 정도면 속이 뻥 뚫릴만 하지. 뭐 지금껏 답답했던 일도 별로 없어. <laughs> 근데 그런 일도 별로 없는데 뻥뻥 뚫리네. 오! 이따가 저 바닷가에서 수영하고 있을지도 몰라.
옆방이 왜 그리 시끄러워요?
어머, <laughs> 죄송합니다. 깨딱 벗고 못 다니겠다. 깨딱 벗고 못 다녀.
얘들아, 인생을 즐기는 거야. 우! 모나코! 바다들여! 모나코! 바다들여! 네, 끝났습니다. 촬영 끝났습니다.